프로토스 콩두부 선수고요. 콩두부 선수고 여기는 애공 선수예요.
그런데 왜 집적됐어요?
예, 왜 그랬어요?
네.
그러면 이게. 아, 그 몰랐다는 거예요?
경기 이제 시 초반 보니까 네.
예, 초반 보니까. 아, 잠시 경기가 예?
아, 예, 예. 어유 깜짝 놀랐네요.
네.
뭐 그러니까 초반 보니까 예, 뭐 빌드가 완성되기 전까지 왜 그랬는가?
어.
뭐 이런 그 어, 질문이라든가.
네. 그러니까요. 아, 그때는 좀 그랬지만 지금은 아니다죠.
지금은
그러니까 뭘 <laughs> 그랬다는 거죠?
네.
그냥 뭐든.
예.
예.
뭐든
아, 뭔진 모르지만
네. 네, 지금 채팅방에서도 왜 그런 거야, 성춘이 형.
그러니까요.
왠지 <laughs> 잘못한 것 같습니다, 제가.
아, 잘못한 건
네.
<laughs> 예.
아닌데, 예, 잘못한 건 아니에요.
예.
뭐 임성춘 해설도 예, 마음에 드는
네. 그쵸.
그래, 애공님이 해주면 되지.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있죠. 예, 나이 차이가 상관이 없다라는 이, 이, 이야기에
위아래로 스무 살.
둘이 뭐
예,
그러니까
거의 남자친구 여자친구
이야기에 혹할 수 있죠.
환갑까지 가능하다는 말씀이시잖아요.
사이잖아.
네,
애공님이 대신 했어.
위로.
환갑까지.
지금 이제 마흔 살이니까 육십일, 예, 예, 임성춘 해설위원이.
임성춘 해설이 그쵸, 위아래. 네.
예. 뭐 서현지 선수도 저하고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분이시라서 예.
아, 정말 좋은, 네.
음.
나이가 뭐가 중요합니까?
그럼요. 얼마 전에 그 디제이 디오씨의 그, 어, 정재용 씨
예.
예.
열아홉 살 차이.
예, 봤습니다. 열아홉 살 차이라고.
예.
임성춘 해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부족한 게 없거든요.
열아홉 살이면은 스물한 살인데요?
그렇죠. 그 두 분이 아재쇼에서 만났잖아요.
그러니까요.
아, 그러면 성춘쇼에서 만나면
예.
성춘쇼에서, 성춘쇼에서 만날 사람이 예,
되겠네요. 춘쇼.
제동이 형이 애공님 보고 이분은
일단 저희들밖에 없어서 굉장히 애석합니다만은.
와, 지금 여성분들을 모셔가지고 직접
실력이 애매하네 그랬다고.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피셜 그만 날 피셜
거기서 못 만든 게 꿈이다.
예. 그러면 성춘쇼 부활하고 첫 회 부르시는 분이
피셜 그
네.
저와 이제 만나는 건가요?
아니 윤중이 형 저런 애들 일부러 윤중이 형 욕먹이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그
와.
뭐
전피셜도 좀 그 체금이나 뭐 강퇴 이런 거 좀 부탁드릴게요.
그죠? <laughs> 예.
아니 저런 것 때문에 윤중이 형도 좀
네.
여튼간에 뭐 아주 좋은 일들이 계속해서 이제 임성춘 해설 주변에서 만들어지고 있어서
더 막 이번에 사태 때 더 그런 것도 있어 프레임.
아우.
어느 정 어느 언제는 제가 이제 한 이틀 전에는 임성춘 해설이 그 리그 중계를 여성부 그 리그 중계를 하러 간다 그래서 제가 게스트로 나갔습니다. 같이 임성춘 해설 응원해 드리려고.
네. 아, 잘 됐어요?
아니 재성이 형이 은근히 독설가야.
뭐 잘 됐겠죠. 결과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제, 아, 임성춘 해설이 가는 자리라면은 또, 아, 시간이 남는 저로서는 굉장히 응원하고 싶더라고요.
네.
네, 가서 많은 응원을 했습니다.
네. 진짜 그건 지금 채팅방에서도 지금 뽀누나 어떠냐고. 지금 거의
근데 뭐 그렇다고 어
춘쿠지. <laughs> 예.
예, 뽀추 저 거의 진짜 응답하라
네.
지금 민심 챙겨야 돼.
그 느낌이에요. 과연 임성춘의 상대는 누가일까?
메이저 필수인.
네. 자, 자리 한번 만들어야겠는데요.
와. 예, 웹드라마 하나 만들어야 되겠네.
어?
얼마 전에 대표님 소통방송 보니까 웹드라마 찍는다고.
나? 나 뭐라?
어우, 웹드라마는
어? 저 뭐?
웹드라마는 임성춘 해설이 하나 해서 정말 시원하게 말아먹었거든요.
아, 너 좀 실없는 소리 좀 하지마. 직구가. 너
네.
저랑 같이 나왔다가.
진짜 채팅 치지 말고 봐. 이씨.
한강에서 뭐 그 한강 그 직접 현장 로케이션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뭐 여하튼간에 이제 그, 어, 이 뽀누나와 이 임성춘 해설의 어떤 그 뭔가 소개팅 현장을 네, 뽀춘, 뽀춘
어, 아, 이름도 잘 어울려. 뽀춘. 와.
나
구구.
<laughs> 와.
말고?
네.
어, 굉장히 잘 어울려서요.
예, 두 분이 어떤 그 소개팅하는 현장을 저희가 직접 이제 그 무대 뒤에서 중계하는 박수현
내 얘기만 해. 너 우리 방에서. 너 실없는
음,
캐스터와 제가
아니 좀 어?
아, 예, 그런 거
예,
실없는 소리 좀 하지 마.
중계하죠.
상황을 임성춘 해설의 표정만 봐도 사실 어떤 생각을 갖고
네.
<clears throat>
있다, 굉장히 마음속에 지금은 욕구가 다
네.
너인 거 기억하고 있냐고.
것인가, 예, 이런 어떤 것을 저희가 제일 잘 알지 않습니까?
너는 왜, 왜 기억하는 줄 알아?
네, 게임 중계는 안 하냐. one gate 코어 돌아가고 있어요. 정말 이제 많이 보셔가지고 보면 어떤 생각인지 다 아시잖아요.
언젠가 언제든지 블랙 당할 수 있는 애라서 내가
예, 이거 팩토리인 거
그렇습니다.
그런 요주의 인물로
예, 아시죠?
아시죠?
기억하고 있는
예.
계속.
거야.
<laughs> 예.
정말.
그래서 <laughs> barracks 이후에 가스 채취하고 팩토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이런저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근데 애공님 잘하긴 하지, 여자분들 사이에서는.
그렇습니다. 원래 이제 사실 에이에스엘이 아닌 예, 다른 뭐 멸망전이라든가 이런 쪽에서는
음.
거의, 아니, 나는 애공님한테
소통이죠.
많이 이제 소통을 많이 하려고 하지.
뭘 느꼈냐면, 피지컬은 사실 막 좋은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똑똑해.
이제는 뭐 보기만 해도 이 덩어리 크기만 봐도
네.
똑똑하다고 느꼈어, 내가 게임 할 때.
아 바로 넥서스구나.
넥서스구나.
어, 보는 순간 어 여기 앞에 있구나.
그쵸. 네.
그러면은 여기다 뭔가 짓겠구나.
네.
예.
보기만 해도 알잖아요. 바로 게이트 올라가고.
코어를, 코어를 또 돌리고 있고
예.
어, 이십일 렉을 해버리네?
무난하게
그리고 어 왜 가스에 한 명이지? 가스 조절이구나.
예.
멀티, 멀티하기
<laughs>
<laughs> 예,
위해서.
예.
멀티하기 위해서 가스 조절이구나.
네.
네.
피지컬은 다리님이 좋고, 좀 둘이 장단점이 틀려.
저희가 아마 거의 이제 이 스타 원중계만 따져보면은 전 세계 제일 많이 하지 않았을까.
예.
그쵸.
저희 조합이 굉장히 오래 했거든요.
네.
핵심적인 것만 뭐 일단 설명을 꼭 해드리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예,
네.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절대 저희는 그런 거
어떻게 얘기해야 공감하지?
그렇죠.
약간 지수형이고,
드라군이 따라가는 이유가 뭡니까? 사랑해서요? 아니에요.
죽이려고.
약간 그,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예.
무슨 사랑입니까? 생긴 게 다른데.
약간 애공님은 지수형
마음이 있어서
예.
스타일
지금은 예.
마음이 있어서 그러는 거 절대 아니에요.
느낌 좀 나고, 그리고
그렇습니다.
사랑 아닙니까? 저거 보세요.
다리님은
예.
아, 뺏겼어요.
약간
아, 막판
아!
바이오닉 잘했던 테란 누구 있지?
예, 어떻게 될까요? 운명은요?
막 아무튼 좀 옛날 막 형들 생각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과연 죽어? 어, 살았어요.
어!
좀 나고.
와!
게이트웨이 쐈어요.
와, 와, 게이트웨이를 쐈어요.
게이트웨이.
그렇죠.
야, 진짜.
여러분 끝날 때까지 결과가 나온 게 아닙니다.
예.
그래서 영화는 끝까지 봐야 돼요. 네.
와, 진짜 대반전. 네.
음, 대반전이었죠?
와, 거기서
예.
오, 원팩 봐봐.
시청자 퀴즈가 방금
게이트웨이.
똑똑하다니까.
나갔는데 결국에는 못 죽였다.
오, 이야, 이거 내가 최근에 쓴 빌드인데?
누가 봐도 다 죽은 거였잖아요.
네.
하지만 끝까지 봐야지 알아요.
대회 때?
하지만 이제 dragoon이 이제 또 그
와, 이거 내가, 아, 이거, 이거 강의 한번 해줘야 되는데. 새로운, 새로운 빌드 나왔거든요, 여러분들.
어, 이제 팩토리 지은 이후에 앞마당에다가 지금 그 이후에 공격적으로 정찰 보내면서 상대방도 앞마당을 하고
벙커 빌드에서도 세 가지로 나눠져요, 요새. 이영호가 이거 만들었거든요, 이 빌드.
네.
있구나라는 사실을 확인을 starport가 올라갔어요.
이영호가 벙커 더블 페이크 주면서, 벙커 더블 주면서, vulture 돌려서 마인 받고 다크 방어하면서
이 애공 선수는 어떤 선수예요?
아, 거의 뭐 최상위권 테란인데 또 여성 선수 중에선 테란이 귀하잖아요.
아카데미 안 짓고 거기서 starport로 응수. 이거 만들었거든요. 이번에 대회에서 윤중이 형한테 실패드에서 이걸로 그냥 바로 그냥 게임할 때 딱 보셨죠?
그 귀한 그 테란인데 이건 그 에프엘에서도 시드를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그거예요, 이 빌드가. 근데 마인을, 마인을 저렇게 vulture가 들어가면 안 돼요.
그렇습니다. 오늘 그 사랑과 나눔의 대결에서도 두 번째 세트에 사랑이 선수를 상대로 애공 선수가 승리를 거뒀어요.
저 마인을 세 번째 멀티에 깔았어야 돼요.
예, 그러면서 또, 어, 두 세트를 잡아낸
빌드가 이영호 빌드는 맞는데 좀 틀려요.
냈었고,
아, 그러니까 비슷하게 따라는 하는데 조금 다르죠.
근데 전체적으로 여성 선수들 실력이 함께 예, 동반 상승하고 있더라고요.
그래도 뭐 비슷하게 따라하는 것만으로도.
네, 맞아요.
예, 뭐 기존에 못 썼던 그런 고급 유닛들도 이제는 그 아메바 티어에서도
아,
음.
이제 막 사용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는데 계속해서 이 쫓아오는 선수들이
그리고 얘기 안 해드렸는데 저그전 빌드도 사실 하나 만들었어요.
나다크님
이번에
있기 때문에
별풍선 다섯 개
대회 때 져서 좀 참패하긴
높은 티어에 있는
감사합니다.
했는데 대회 때 이번에 사실 새로운 빌드 들고 나간
선수들이라면 열심히
여성 선수 실력이 좀 상당하다는 것도 뭐 프로리그에서 좀 느낄 수 있었잖아요.
거거든요. 좀 강의 좀 조만간 해드릴게요. 저그전 토스전 새로운 빌드 하나씩 나왔기 때문에.
네, 이게 이제 지난 시즌보다 이번 시즌이 조금 더 이제 뭐 그런 뭐, 뭐 프로리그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엠피엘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좀 기대가 되는 것이
대단했어요.
어, 썼는데 내가 못해서 졌어.
여러 가지로 이제 여성 선수들이 참여할 수 있는 대회들이 좀 많아졌잖아요.
내가 먹는 상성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 빌드도 좀 이렇게 기본기가 빌드적인 어떤 부분도 기본기가 잘 다듬어져 있고
내가 먹은 거거든 상성상.
네.
다양한 어떤 전략을 선보이면서 굉장히 좀 예, 보는 맛이 좀 생겼더라고요.
그렇죠.
예, 저도 얼마 전에 좀 찾아보니까
지금 온, 네.
예.
온라인상으로도 경기가 펼쳐져가지고 좀 이렇게 잠깐 잠깐 좀 밀리는 현상이 좀 있거든요. 여러분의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 나중에 진짜 기회가 된다면은 임성춘 해설이
네.
아, 근데 기존 빌드를 잘 써야 이 새로운 빌드를 쓸 수 있는 거예요.
스튜디오를 하나 직접 만들어가지고 차려가지고 예, 역캠들이 직접 와서 경기할 수 있도록.
순차적이에요 진짜로.
네.
이 새로운 빌드로 바로 가려고 하면 정, 안 되고 기본 빌드가 됐을 때 이 빌드까지 딱 연마해야 돼요.
워낙에 인터넷 세팅부터 시작해서 예전에 피씨방 경력이 있어가지고 뭔가 세팅, 컴퓨터 세팅도 참 잘하실 수 있어요.
군대식으로 하는 건가요?
네. 군대식으로.
합숙시키면서?
네. 자, dropship이 지금 떠서 가는데
정치책임님 별풍선 열 개
열 개 평가에
dropship이 떠서 가는데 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dropship이 저기까지 가는 과정에서 시야가 없었습니다.
영호야 보성이 형 좀 챙겨줘라.
네.
보성이 형을 내가 어떻게 챙겨.
물론 병력은 근처에 있기는 합니다만은 예, 병력이 만약에 이럴 때는 사실
보성이 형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보성이 형 알아서 잘 헤쳐나가. 아, 왜 이렇게 끊기냐. 원래 안 끊기는데 이거.
트리플 지역 쪽으로 슬쩍 무언가 하나 때는 그 앞마당 쪽에 구별하고 있는 병력들이 좀 슬쩍 움직이거든요.
아, 요새 근데 다른 비디오에도 그러는데 아프리카 많이 끊긴다던데. 버퍼 많이 걸린다고 하던데.
네.
그때 들어가는 게 최고이긴 한데 그래도
위로 돌아가요.
아, 시야 없는데요.
여기는 시야가
아, 과연
시야가 없었어요. 여기까지 오는데
내려서.
아, 본진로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조금 안쪽을 노렸으면 정말 좋을 뻔했는데, 자, 반응이
나눠서 가네요.
어,
자,
반응이
어.
살짝 살짝 늦었어요.
네.
살짝. 그리고 남 벌써 둘만 내렸죠.
네.
와, 이거 도망가는 probe 잡는
네, 두 개. 와!
와!
거.
야, 야, 마인도 매설했고요.
와! 네.
이렇게 되면은 되게 까다롭죠, 지금.
네, 와!
둘둘 나눠서, 둘둘 나눠서 중간에 마인도 하나만 매설을 해놨기 때문에 오다가 밟은 거
와!
어, 요새 버퍼가 많대.
있긴 하거든요.
네. 지금 들어가서 좀 날카롭게
와.
와, 이거는 사실 원래는 게임 터진 거예요.
파고들면서 이제 일꾼 때리거든요.
원래는.
그렇습니다.
와, 다섯 개까지 끊었습니다.
원래는 이거는 이 정도 수준이면 토로브 한 거의 한 부대 잡힌 것 같은데 거의 테란이 원래 유리한데 봐봐, 팩이 안 넣어놔 있잖아.
네, 다섯 개까지 끊고 이제 뭐 dropship은 조금 일찍 떨어졌으면 살 수 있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리플로 이어가는 과정에서 앞마당 쪽에 probe가 좀 잡혔고 자원채취 못했고
이게 멀티시 역캠분들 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 아
음.
본진 쪽에서 probe가 요거만 대여섯 개 정도는 잡힌 상황이기
이거 그거네. 저기서 게임에서 지금 끊기네.
네.
때문에 좀 이렇게 어, 휘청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예. 어, 좀 중요한 사실을 놓쳤네요. 예, 옵저버가 도착하기 전에 상대 빌드가 확실치 않은 상태에서는 수비용, 그 dropship 대비용 dragoon이 있었어야 되거든요.
어, 이거는
음.
시야를 미리 밝혀놓는다거나.
네, 멀지 않은 곳에, 그러니까 앞마당 쪽 대충 이 정도면은
네.
잘하신다 근데 토스분들 여러분들.
되겠지라는 아, 이런 그 위치에 dragoon들이 있기는 있었는데 문제는 dropship이 딱 떨어졌을 때 앞마당 쪽에서 어느 정도 때리고 있을 때 반응도 약간 좀 늦었어요.
어?
물론 뭐 미리 대비하는 것이 가장 최고이긴 합니다만 임성춘 해설이 말씀해 주신 대로.
네.
자, 팩토리 폭발적으로 늘어서 예, 지금은 다행이겠네요. 일단은 이 투혼 같은 맵이 이 프로토스로서 짜증나는 것이 저렇게 막 팩토리를 다수 늘려서 나오겠지 나오겠지 하면서 이 병력 위주로 잔뜩 뽑아놨다가 아홉 시 빨리가지고 테란에게 고생을 또 많이 하기도 하거든요.
게이트가 또 늘어나면 안 되는데. 토스는 사 게이트에서 테크를 올려주셔야 돼요. 그게 보통 제일 정석이에요.
네.
게이트가 다섯 개, 여섯 개 늘어나면 저건 뚫어야 되는 게이트예요.
오 팩. 팩토리를 다소 늘려주면서 뛰어나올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애공 선수의 그 생각이긴 할 텐데
저거는. 어, 결혼하셨어? 콩두부님? 어, 몰랐어.
네.
그만큼 여성 선수들은 오 팩, 육 팩에서 뛰어나가는 거에 거의 특화되어 있죠.
네.
그렇습니다.
타이밍 잡아요.
좀 공격적으로 초반부에 빌드를 많이 구성하더라고요. 프로토스전에서 이제 본진 two gate, 바깥쪽에 나가서 한 게이트, 총 사 게이트 해가지고 찌르기 뭐 이런 것들 성공한다면서요.
봐봐, 이거 게임에서 끊기는 거야. 왜냐면 해설이 안 끊겨. 방금 디스 떴잖아. 이거, 이거 게임 내에서 끊기는 거네.
뭐 예, 그런 어떤 그 아, 플레이도 하는 경우가 많고.
날카로운 타이밍으로 한 타이밍에 상대 제압.
해설이 안 끊겨.
예.
예, 일단 이 중반을 넘어서게 되면 또 후반까지 가게 되면 자원이 넘치게 되고 또 이 손을 또 이 많이 써야 되고 정신 없어지지 않습니까?
Command center. 음. 네.
차라리 그 이전에 아, 자신이 유리한 시점에 병력을 잡아버리는 것이 어쩌면 정답이 될 수 있죠.
왜냐면 제가 끊겼을 때는 제가 알아요. 얘기해드릴게요. 그 버퍼는 저기 왼쪽에 위에 버퍼 뜨더라고.
그렇죠. 지금 계속해서 좀 렉이 걸린 현상이 좀 발생되는데, 자, 선수들 특히 이제 여성 선수들이 이런 문제가 계속 발생이 된다면은 임성춘 해설위원이 직접 보내서 정비까지 해주는 그런 시스템으로 금방 고치거든요.
그러네, 맞네, 렉이네. 아니, 성춘 형이 직접 가서
임성춘 해설위원이요.
네.
정비를 해주라고?
출장을 한 번만 하면 되잖아요. 받거나 뭐 그런 겁니까?
아니, 아니, 저, 아니 성춘 형이 직접 가서 정비를 해주라고?
네, 출장 비용은 제가 드릴게요. 가서 이렇게 원활하게만 정리만 되면은 가서 이제 세팅 한번 해주고 리마스터 사양 거.
예.
보냈는데
아, 이거는 내 버퍼다. 이건 내 버퍼야, 이거는.
지금 셔틀까지 포함해서 그때 또 마, 또 마침 이렇게 dropship이 또 들어왔거든요. 이번에는 반응이 좀 빠르기는 했었는데 다시 태워서 본진 쪽으로 슬쩍 날아가면은 본진 쪽에 dragoon 세 기 정도 먹는 dropship 공격이었어요.
음.
아니, 요새 많이 끊기긴 하나봐. 이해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아니, 요새 진짜 많이 끊긴대. 다른 미디어 만나도.
뭐 dropship 점프하니까 신경을 vulture도 신경 못 썼죠?
버퍼가 원래, 그리고 어제는 또 하나도 안 끊겼거든. 아예 일도? 근데 오늘 또 끊겨.
아, 건물 배치로.
네,
네.
이거 플레이어로 봉준이 형이 알려줘가지고 이걸로 했는데 안
vulture도 지금은 신경 못 썼고, 어, 여기서
와,
끊겼는데, 어, 좀
야, 이거 뭐 결국
뭐 별거 없었어요.
끊기더라고, 오늘은.
dropship 하나에 vulture 둘인데
어제는 또 하나도 아예 안 끊겼거든, 어제는.
네.
세 군데를 거의.
테란의 체급은 점점
화질 낮추라고? 화질 낮추자. 그래. 원본 화질로 갈게, 일반 화질로. 여러분들. 이러면 안 끊기긴 해요. 근데 화질이 좀
커지니까 이렇게
네.
웬만하면 좋게 볼라 했는데 이렇게 하면 아예 안 끊겨요.
되면 수비하는데 지금 있는 병력으로 테란은 자리만 잡고 트리플 혹은 에스씨브이 붙여놓은 다음에 꾸준하게 업, 업그레이드를 좀 기다려도 되고 공격을 나가도 되고 뭐 이런 그 선택지가 있죠.
사실 근데 보는 데는 사실 큰 차이 없긴 하거든요. 나는 원래 맨날 이렇게 방송하긴 하는데
네.
꼭 고화질로 보면 그렇더라고.
견제를 굉장히 좀 잘하는 모습.
이것도 스타렉이다.
그러면서 이 팩토리 다소 늘어나는 걸 보면서 프로토스는 병력 위주로 예, 뽑아주면서 일단 안정적으로 수비를 하고자 했었는데 상대가 안 됐고, 자
민간요병 바탕화면 오, 좋아요 토스!
네, 그렇죠.
여기라도 자 괴롭혀줘야죠.
네, command까지 깨면은 가장 베스트이기는 한데 병력이 많이 올라와 있지 않기 때문에 탱크 하나만 올려놓고 command가 이동했거든요.
아, 더 빨리 올라가서 command까지 두드렸으면 이건 command 깼으면 뭘, 아, 나가버려
그러니까 예,
나가요.
여기서?
command까지 깨는 것이 가장 좋았을 텐데 일단은 앉혀놓고 나가는 거였어요.
아니, 이건 되게 신기한 거야 이게. 왜냐면 <laughs> 아니 봐봐, 나갈 병력이 있는데
예.
공일업에 그리고 지금 마인 매설되어 있는 게 몇 개를 있습니다.
아홉 시를 들었어. 그러면 그때 이제 들어왔을 때 나가는
네.
위로 올라가면서 병력 몰아내고 있고.
거잖아. 그 애초에 이 병력이 좀 양분돼 있으면 <laughs> 못 올라올 텐데 좀 아쉽긴 하네요.
마인을 뭐 엄청나게 깔아놓은 것도 아닌데 오늘 쏠쏠하게 지금 많이 먹고
물론 애공 선수가 잘하니까 이런 얘기 하는
네, 육 게이트까지 아둔이 지금 돌아가고 있거든요.
네.
거죠 제가.
여기는 병력이 갖춰졌고 공일업이 완료가 돼 있는 상황. 추가 업그레이드 돌리고 있고요. 자, 오 팩에 이제 육 팩까지 늘어나는 상황.
위에는 옵저버 떠 있습니다.
아니 이거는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테란이 질래야 질 수가 없는 양상.
네. 기본적으로 오 팩 정도의 이제 armory를 돌렸으면은 공일업된 타이밍을 한 번은 잡거든요.
구 대 일 까지는 오버가 한 팔 대 이.
네, 공일업 타이밍에 공격을 해서 뭐 트리플 지역 쪽을 노린다거나 하는 이런 어떤 플레이를 공격적으로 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지금은 안정적으로 멀티를 먼저 시도를 하고 그 다음에 멀티가 좀 안정화되고 난 이후에 싸움을 걸어보겠다라는 생각이죠, 김택용 선수는.
인구수로 보시면 편해요. 인구수가 똑같으면 테란이 진짜 유리한데 거기서 기본기 실력까지 감안하면 원래는 한 프로끼리 동실력이다. 한 구 점 오?
네.
칠 대 삼 이 정도인데 이거는 애공님이 좀 더
아, 우선은 이제 투자보다는 좀 안정적인 확장 위주로
네.
잘한다고 봤을 때 이건 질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먼저 자리를 잡고 나갈 준비.
예, 지금은 뭐 테란으로서 거의 견제를 완벽하게 성공시킨 상태여서 이제 이백 모아서 나가면 되겠구나, 아, 편안한 생각을 가질 수 있겠는데
네.
네.
잠시만요.
프로토스는 안절부절이거든요.
데미지를 어찌됐든 줘야 된다. 본인이 당했다라는 사실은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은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줘야겠다 생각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어. 네. 지금 zealot 숫자는 많지가 않거든요.
네, 거의 dragoon 위주이기 때문에 zealot을 예, 셔틀에서 지금 내린 zealot만 제거를 하면은 다 탱크의 밥입니다.
없어요, zealot이. 어, zealot이 없네요? 네. 오, 셔틀. 아이고.
아둔도 좀 아둔도 좀 늦게 올라가서 사실 견제 맞고
네. 와, 터뜨렸어요.
예,
이러느라고 아둔이 좀 늦게도 올라갔기 때문에 이후에 뭐 발업이라든가 이런 것도 늦을 수밖에 없어요.
네.
오늘 컨디션이 좋았던 콩두부 선수였고 두 번의 경기에서 이 등을 따냈었는데 이게 한 번 흔들리다 보니까 제 실력을 다 보여주질 못하고 있네요.
네. vulture 견제로 일꾼 다수를 잃었고 거기서 좀 말리기 시작했.
네. 테란 일, 일업.
네. 일꾼 붙이면서 아홉 시 쪽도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병력 다리 쪽으로 빼놓고 있는 상황에서
앞서고 있는 것이 하나도 없죠. 테크 자체가 빠른 것도 아니고 계속 흔들리다 보니까 자원도 쌓이지 않아서 추가 확장도 없고 그냥 동일한 조건입니다.
네.
동일한 조건에서 아, 테란의 메카닉과 이 전투를 벌이려면은 유닛수에서의 차이가 좀 많이 벌어져야 되는데 거의 똑같아요.
네. 지금 zealot도 추가되고 있는 상황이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zealot 추가와 더불어서 지금 계속 꾸준하게 줄여서 뭔가 상대방이 나오지 못하게 좀 눌러야겠다라는 생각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물량은 뭐 게이트웨이에서 늘린, 게이트웨이 늘린 대로 물량은 꾸준하게 찍어서 인구수 자체가 뭐 큰 차이가 난다거나 하는 것은 아니긴 합니다만은 자원적으로 완벽하게 앞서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테란과 똑같은 예, 어떤 인구수를 가졌다라는 거, 게다가 지상군의 업그레이드가 테란이 조금 더 됐는데 인구수가 똑같다라는 거, 이런 건 프로토스 입장에선 부담이죠.
네. 음. 네, 병력 갖추고 좀 아래쪽으로 돌아가는 모습이고 좀 위쪽으로도 추가 확장을 이어나가고 있는.
네.
예, 이게 아, 좀 갇힌 상태에서 맞이하게 되면 절대 못 이기는 싸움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동 중에 상대가 정신을 차리지 못하도록 급습을 해야 됩니다.
네.
급습.
어. 저 내려서 어 여긴 탱크만 zealot 붙고 따로 지금 얻어맞다가 삼분의 일 정도 병력이 정리가 됐습니다.
네, 어슬렁거리면서 지금은 나오는 테란 병력을 계속해서 좀 zealot만 소비하면서 잡아먹고 그다음에 dragoon 비율은 유지하는 가운데 아비터까지 등장하는 예, 요 시간까지 시간을 끌어주는 게 지금 상황에서 프로토스가 머릿속으로 그리는 가장 좋은 전투 구도일 텐데 그런 거에 당하지 않았습니다.
일, 일업? 일, 일업이네. 왜 이, 일업이 안 되지? 아머리를 빨리 지었는데?
네.
성곽을 끼면서 오히려 프로토스가 손해를 봤고요.
예, 진짜 발빠르게 움직였어야 되거든요. 코 끼워 먹고 상황을 좀 뒤로 빠진다거나 아, 그냥 완전히 바꿔버린다거나 이런 판단을 빠르게 내렸어야 되는데 유닛들이 끼어서 막 계속 움직이다 보니까
이러면 스캔 뿌렸잖아요. 테란은 그냥 올라가야 돼요. 아, 근데 쭉쭉쭉 올라가야 돼. 쭉쭉쭉.
네.
아, 좀 병력 손실이 수 있었죠.
이것도 기세 싸움이야. 테란이 이런 기세 싸움에서 밀리면 안 돼.
자, 성곽 쪽으로 해서 올라가는 플레이.
스타는 무조건 먼저 가야 돼.
네, 벽을 이렇게 끼고 올라가는 구도 자체가 기본적으로 이 애공 선수가 최근에서 대규모 물량 싸움을 좀 어느 정도 많이 경험해본 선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왼쪽에다가 벽을 끼고 예, 이렇게 프로토스가 일자로 몰려들 수밖에 없는 구도를 계속 마련해주고 있어요.
그냥 토스가 뒷방 온다? 난 막는다 마인드로, 나는 나는 뚫고 나는 막으면서 뚫는다 마인드로 가야 돼요. 가야 돼, 가야 돼. 테란도 빨리빨리 가야 돼.
네.
거의 끝났다. 근데 테란이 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프로토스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싶습니다.
앞마당 뭐야, 일꾼?
조금만 더 한 발자국만 더 오게 되면은 앞마당 쪽까지 제압을 당해버리는 그런 상태인데 아 이게 비
그리고 정상적으로 업을 바로바로 찍었으면 이제 곧 있으면 이 일업이 되거든요, 테란이.
네. 마인 매스 돼 있고 이 싸움에
아비터가 나올 때까지 예, 아비터도 아직 준비가 안 됐죠.
네.
네.
벌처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예, 예, 아비터가 자 mana가 거의 차가는데 대박을 터뜨려야 되는데 자 탱크 한 대여섯 개 정도 묶고 또 병력 이백 모아서 병력을 잡아먹는 각도가 좀 만들어져야 되는 건데 자 이렇게 되면 먼저
가야 돼. 아, 근데 토스가 이길 사이즈는 안 보이는 게임이네, 이게. 실력 차이가 좀 나. 아, 애공님이 잘한다.
올라가네요.
네. 서로 엇갈렸어요.
잘하네, 애공님. 엄청 잘하는데?
내려가는 쪽을 이제 홍두부 선수는 선택을 했고,
몇 수인데? 그냥? 보는데?
오 병력
와,
예,
나눴죠.
나눴어요.
나눠서 앞마당 쪽에 넥서스 딱 깨고 그 다음에 세 시 쪽에 넥서스 깨고, 예, 그리고 나머지 병력들을 회군하면서 나오는 팩토리에서 나오는 병력으로 프로토스의 주력을 잡아먹자.
음, 무조건 막혀. 결국에 토스는. 뒷방을 왜 이렇게 치버리, 이렇게 쳐,
네.
이 계산인 것 같은데요.
치버리시네?
예, 정신 바짝 차리는 쪽이 자,
네.
아, 막지, 이건 무조건 막지.
유리한 전투를 펼칠 수 있겠죠 여기서.
네, 위에 나오는 병력들
그렇죠.
예, 이렇게 줄줄이
정리가 되고
야, 잘한다.
나가면은 결국 그 병력을 프로토스의 힘이 잡히게 되는 거고
엄청 잘하는데, 이 정도.
끊어먹는데요?
마인 때문에 좀 시간을 끌면서 결국 테란의 병력의 일부가 지금은 예, 나눠서 내려오는 예, 요 시간까지 지금은 주어졌고,
두 번님도 잘하시는 것 같긴 해. 근데, 어, 몇 수위, 어, 그냥 위야.
네.
훨씬 잘해. 이건 내가 딱 봐도 그냥.
일꾼까지 동원하면서 오는 병력 끊어먹기 충분한 병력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홉 시로, 그렇죠. 세 시 병력, 세 시 지역 쪽으로 앞마당 깬 병력이 세 시
와.
애매한 거 빼면 잘한다고?
지역으로 오면 돼요. 테란은.
<laughs> 억을 잘 안 누르네.
거의 없었죠.
네.
거의 없는 상태에서 거의 이백 가까운 프로토스 병력을 아, 무너뜨렸는데 역시 그 아, 초반에 견제를 하도 또 이 잘해두다 보니까 이런 결과를 거의 테란이 만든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어우 대단했어요.
네, 아홉 시 들어가서 확장을 깨는 성과를 올리긴 했습니다. 이 병력이 살아 들어가는 게 쉽지가 않고요.
애공이 레이디스 삼 회 우승.
여기는 아비터가 나왔습니다만 지상 병력 숫자가 부족합니다.
네. 탱크, 예, 탱크 둘만 보내서 일단은 요 지역도 지금 이 열두 시 확장기지 하나만 지금은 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탱크까지 왔어요.
괜히 삼 회 우승이 아니네.
네. 자, 얼리고 병력 내려와서
네, 이 병력 몰아내야죠.
네, 몰아내야죠.
레이디스 이번 시즌 준우승이라고?
빠르게 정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덴지 형이 왔잖아.
걸쳐 있고
덴지 형은 거의 진짜 다른 세계 아니야?
병력 내려오면서 여기는 걷어내는데 추가 병력 걸쳐놨거든요.
덴지 형, 덴지 형 게임 보면 너무 잘하던데.
네.
지속과도 같은 싸움을 지속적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세 시가
그렇죠.
어, 스파페님
무너지네.
이게 세시 지역 쪽이 결국 넥서스는 일단은 살렸어요.
어서오세요. 전 진짜 덴지 형한테 무난한 얘기가 잘 안 나와요.
앞마당만 지금은 날아갔고 넥서스는 세시 지역이 지금은 살아남은 예, 상황이고 열두 시 확장기지까지는 아직 데미지가 없는 상태에서 테란은 아홉 시가 지금은 또 예, 날아간 이런 상황이거든요.
게임 보면 너무 잘해가지고. 근데 덴지 다리한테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덴지 형이 그 정도 경지로 올라온 거야. 덴지 형은 그러니까 무조건 더 많이
네.
열두 시가 잘 들어가요.
이기잖아.
네, 열두 시가 잘 돌아가기 때문에 이제 세시 지역 복구를 하고 센터 지역 쪽에 마인을 좀 제거해가면서 본인 시야 확보해서 아비터에 의한 견제 예, 이런 것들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누굴 만나는지 더 많이 이긴 다음에. 근데 한 판만 져도 이제 진다고 이럴 정도로 올라온 거야. 그러면 이제 진짜 그게 사람들이 볼 때 많이 올라온 거야. 나도 누구한테 봉준이 형한테 한 게임만 줘도 내가 무슨 십 대 영인 것처럼 한 십 대 일로 이겨도 한 게임 지면 나도 엄청 사람들이 강조하듯이 사람들이 볼 때 인정받는 거야.
하나하나 잘 끊어주고 있고, 토스 병력으로 여섯 시 견제를 지속적으로 하면서 어쨌든 당분간 아홉 시는 테란이 못 가져가니까요.
그게. 그게 딱 그거의
네.
근데 테란도 배가 고픈 상태에서 여섯 시 같은데 견제 맞다 보면 흔들릴 수 있을 건 아니겠습니까?
인정이 그거야. 내가 느낄 때는.
네.
나 진짜 봉준이 형한테 한 번
계속 끊어 먹어야죠 뭐.
네.
졌거든요? 아, 나 진짜 한 번 졌어, 스폰 진짜.
세시 지역 쪽까지 이제 동시에 넥서스 두 군데가 날아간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물론 병력의 어쨌든 어, 구성 이런 것들은 어, 테란도 뭐 인구수에서 뒤처지는 이런 상황은 아닌데 멀티를 지금은 어, 앞마당에 지금은 멀티가 어, 앞마당밖에 없고 여섯 시는 또 다크템플러로
그것도 핸디캡 이빠이 주고. 와, 근데 그거 나, 아, 나는 그래서 하루 이틀이면 없어질 줄 알았는데 그거 한 이 주 가더라, 채팅창. 내가 무슨 말만 하면, 근데 봉준이한테 왜 졌어? 무슨 말만 하면, 어, 그럼 왜 졌어, 여기서? 응, 너 봉준이한테 졌어.
네.
이 말만, 와.
흔들었어요.
그리고 아홉 쪽의 병력이 살아 내려갔어요.
네.
가장 중요한 게 뭔지를 진짜 제대로 파악했네요.
진짜, 씨.
그
와.
아홉 시 그리고 여섯 시.
얘기인즉슨 이 병력들이 바꿔주는 싸움이 된다면은 테란은 이 병력을 다시 뽑기 좀 어려운 상황이 된다는 얘기
어?
네.
아닙니까?
아비터 잘 쓰면!
zealot이 부족한데요.
뭐야, 아비터가
자, stasis field로 자, vessel
자, 자, 싸움을 걸고 있는데요.
스테이필드가 세 방만 들어가도,
위쪽에 올렸어요.
네.
위쪽에 vessel 올렸어요.
어, 아, 아, 너, 아, 너무 오래.
네.
자, zealot이 약간 늦은 것이
스캔 뿌리고.
아, zealot이
저가
아, 녹아요, 녹아요.
네.
아, 야, 근데 이거, 이거 잘 싸웠으면 몰랐다.
아, dragoon이 다 녹아버렸습니다.
아니, 멀티가
그렇습니다.
네.
없잖아.
zealot이 아, 조금 이 같이 이제 아래쪽에서 왼쪽으로 dragoon들이 올 때 위쪽에다가 아, 아비터에 이제 stasis field를 쓰고 zealot이 한꺼번에 좀 달려 들어와서
테란, 잘 싸웠으면 몰랐겠다. Stasis field 딱딱 들어갔으면.
음.
테란이 지금 갖고 있는 그 탱크 병력들의 한 절반 정도를 예, 녹이는 예, 이런 그 그림이 마련이 됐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렇지
저 모여, 모여있는 곳에 stasis field 딱딱
네.
못했고요.
들어갔으면 이거 몰랐겠다.
둘 다 깜짝 놀란 상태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테란은 이동 중에 갑자기 상대방의 병력을 보다 보니까 그것도 얼려져 버리다 보니까 당황을 했었고, 프로토스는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일단 얼렸는데 병력들이 전부 모여있던 게 아니었어요.
왜냐면 토스는 아직 쏟아지거든. 어, 어 뭐야, 콩두부님도 잘하네. 아니, 뭔가 딱 후반 가니까 잘하네.
네.
그렇죠. 조금 더 침착하게 한 여기쯤 왔을 때 확 덮쳤으면 어땠을까 하는 예, 이런 아쉬움이 좀 드는데 네.
아, 근데 방금 너무 못 싸우긴 했어.
테란도 이제 여섯 시를 다크로 견제를 당했기 때문에 command center를 짓다가 한번 예, 좀 이 깨졌죠,
그래도 지금 테란 멀티를 먹을 생각이 없죠?
네.
command가. 네. 그리고 추가 멀티가 없는 상황이라서 이 병력으로 경기를 그냥 끝낸다
그렇죠.
어, 좀, 애, 좀
네.
예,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애매해요, 지금 테란.
지금 자원
어, 좀
자원이
채취가 거의 안 돼요.
애매한데?
예, 약 두 군데 예, 백도 안 되는 미네랄이 남아있는 그런 상태라서
네.
네.
지금 약 오십 정도 차이 나는 그 인구수를 바탕으로 해서 한번 밀어버리면 될 텐데, 자, 프로토스도 다 깨지다 보니까
게임이 좀 애매해, 지금. 아, 지금 왜냐면 봐봐, 열두 시에 있는 probe를 열한 시로 보낸다. 그리고 이거 앞마당에 있는 거 열두 시로 보낸다.
이게 뭐 병력이 없죠.
이거 시간 더 주면 몰라요.
부족이라고 생각하는 병력이 적해졌어요.
지금 해야 돼, 지금, 테란은.
그렇죠. 먹을 수 있는 거는 프로토스가 많은데 병력이 없고 테란은 먹을 게 없는데 병력이 많아요.
지금 가야 돼요. 지금. 지금 가면 이겨. 근데 저걸
많아요.
약간 이건 지금 약간 좀 서로 간에 애매한 상황인데.
해버리네, 도망자 토스를. 이거 지금 가면 이겨.
뭐 어쨌든 병력 없는 프로토스를 상대로 계속해서 힘으로 밀어붙이면서 병력 못 쌓이게
지금 가면 이겨, 지금 가면. 지금 가면 질 수가 없어요, 병력량이.
예.
만들고 추가 멀티 하나만 성공을 해도 테란은 더 유리한 상황.
어, 근데 딱,
네.
일단은 지상전에서 업그레이드라든가 뭐 이런 부분에서는 앞서고 있으니까 양이나.
지금 가야 돼, 지금. 어, 지금. 어, 그렇죠. 좋은 판단입니다. 너무 좋은 판단이에요, 테란.
터가 지금 탱크를 한
어우.
어, 어, 아비터 뭉쳐있죠?
사분의 삼 정도 얼려놓고 거의 손실없이
네.
어?
어우.
자,
싸워야 될 텐데요.
하나, 와.
하나 더 올릴 수 있나요?
올렸고 아비터가 많다라는 거, 아비터가
뒤쪽이
어!
와, 이걸, 이걸, 이걸.
많다라는 걸로 여기서
자 탱크
한 번 더 올릴 수 있네, 뭐해?
자, 세 기, 예. 자, 세 기 지금은 남았고 dragoon
어, 어.
네.
숫자가 dragoon이 더 옆으로 붙어서
와, 이걸, 이걸 미나요?
아니, 이겼어, 토스가!
오, 오, 지금 테란 자원 없어요 이제.
와. 네, 돈 없어요, 돈 없어요.
자원이 없어요.
와, 탱크 일곱 기를 얼려서.
자원, 자원이 사사예요,
어?
아, 사십 원 있어요, 사십 원.
사사.
끝났는데?
아, 이게 여섯 시 견제, 그러니까 나갔, 돌아갔었던 프로토스가 결국은 아홉 시 command center를 깼고 여섯 시 견제를 했고 그리고 세 시가 좀 늦게 날아가면서 자원 채취가 됐고 열두 시 확장기지가 끝끝내 거, 미리 걸려갖고 깨지지 않았다는 측면 때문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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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저, 아니, 옵저버 있는데 왜 이렇게 마인을 밟으세요? 그냥 가만히 있어.
예.
자원 두 개 돌아갑니다.
그냥 저기다가, 저기다 딱 해놓고 그냥 홀드 딱 박아놓으면 테란 할 게 없는데, 지금.
그렇죠. 말이 쉽지 여섯 시 쪽 그, 예, 확장 견제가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상태였었거든요. 그만큼 여유도 없었고.
아, 잘 해놨는데.
예. 자, 얼리는 가운데 자, 탱크는 지금
어.
근데 지금도 이게, 난 토스가 이길 것 같은데?
지진 않았어요.
예.
예, 일곱 기, 예, 일곱 기 정도 지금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지금도 멀티 두 개 돌아가잖아. 아니, 이거 뭐 병력 모으면 되는데, 지금? 테란?
근데 프로토스도 이제 에, 테란은 command center를 그냥 지금 있는 걸 들어서 옮겨가지고 지금은 예, 경기 운영을 하는 게 나을 것
아니, 토스? 한 두 부대만? 질 수가 없다고 했는데, 여캠분들 게임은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
같고요.
예.
음, 항상 보지만 항상
프로토스도 병력이 없어요. 예.
병력이 없어요.
제일 어려워요.
더 먹을 수 있는 건 많은데
예.
모르겠어. 봐도 봐도.
자원도 조금 더 많은데 병력이 없어요.
봐도 봐도 모르겠어.
뭐 정 안 되면 저 일꾼까지 동원을 해서라도 자 일단 열두 시와 열한 시 밀어내다 보면은
아, 이 병력만 있으면
이거 여기
결국에는 그 자원을 통해서 한 시 쪽 유닛이 쌓이니까
개꿀인데, 지금.
아, 와.
한 시에 유닛 쌓이기 전에 그냥 끝내버리는 것이
아니, 아니, 토스 모으면 이기는데, 아, 토스
네.
네.
모으면 이기는데 못 모은다.
아, 근데 병력이 야금야금 지금 갉아먹히고
아, 모으면 이기는데, 토스가.
예.
있습니다.
토스야, 여기서 zealot 한 부대만 더 모아도 이길 텐데.
되게 좀 아쉬운 게 그 아까 탱크 한 일곱 기만 남겨놓고 나머지 병력들을 모두 다 이제 파괴를 했을 때 거기 병력 추가가 한 약 한 부대 정도만 됐었어도 그 탱크를 못 살아남고 병력 추가가
아니, 뭐, 뭐 하면 돼, 모으면. 지금 모으면 이겨. 테란 할, 아니, 테란 멀티도 못 깨러 못 가네, 지금 뭔가.
예.
없었어요.
당황했나봐, 애국님도.
또 이 올라오는 것도 입구 쪽에 유닛 하나 딱 올려놓게 되면 또 못 올라오고요.
네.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싶을 겁니다.
zealot 한 부대만 모으면 돼, 여기서부터.
열한 시와 열두 시를 빠르게 밀어내거나 한 시로 올라가야 되는데
네. 일꾼까지 동원하면서 센터 쪽으로 병력 보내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한시 끝내려고 하면 질 거, 질 수도 있는데.
네, 자원줄을 끊어야죠.
멀티 깨야 돼.
뭐 본진 쪽 들어가서 사실 습격해서 테크 건물 무너뜨리는 것보다 지금 자원줄 끊고 본인 자원 하나만 지키면 되는 게 테란의 상태고요.
와, 근데 나간다. 토스 판단 좋아. 병력 빼는 거 또, 뭐, 어떻게 알고 나가냐? 와, 옵저버로 딱,
이 경기가
네.
저기 센터에 있는 옵저버로 빼는 거 보고 바로
정말 흥미진진하네요.
와,
<laughs> 예,
나가네.
그러니까요.
퀸티어 배치가.
이게
아,
원래
아니, 뭐해.
이거
이렇게 호되게 당했으면 아 거의 이 초반부터 호되게 당했으면 그냥 스무스하게 경기가 끝나버려야 되는 것이
아비터, 아비터는 생명이야, 지금. 아!
네.
보통이었다면은 와, 이 이기고자 하는 그 의지가 확실히 보여집니다.
아, 근데 이게, 여기서부터는 근데 이제
그지요?
이기고자 하는 그지요?
프로가 아니기 때문에
아, 의지요,
그지요?
아니, 지금 자원 없다고
의지.
집중력이 떨어질 수밖에
예.
그지라고 하는 거예요?
없긴 하지.
아, 이기고자 하는 아, 예.
예.
의지가.
아니야, 의지.
홍두부 선수의 그 의지가.
예.
네.
아, 깜짝 놀랐어요.
근데 아홉 시 가면 돼, 토스는 아홉 시.
이기고자 하는 그지라고 들어서.
아니, 근데 옵저버까지 바라는 거는,
그러니까 네. 입이 참 거칠어졌구나 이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렇죠.
예.
어, 아니, 아홉 시로 가면 돼, 토스는.
요즘 들어서.
지금 아홉 시 가면 또 양상 몰라.
자, 열한 시 지역을 포격당하고 있습니다.
봐야 돼, 열두 시가 있기 때문에
네.
자, 빠른 판단 필요하죠.
일단.
떨어져, 열한 시.
지금 가봤자
아홉 시.
자원줄으로, 자원줄,
어차피 열한 시 던져줬고,
아, 미칠 것 같아.
자원줄.
그렇죠.
<laughs>
아홉 시.
이거 가야죠.
아홉 시 가면 돼요, 지금.
자원줄 끊으면서 앞마당 가고 있어요 지금.
아홉 시 가면. 어, 아홉 시 간다.
와, 진짜 아껴 먹다 보니까 지금 거의 뭐 예.
열두 시가 열두 시가 보배예요. 정말 <laughs> 열두 시가 열두 시가 계속 습격을 안 당해서 계속 자원줄이 열두 시에서 돌아가고 있고요.
네. 네. 와, 이걸.
command까지 이제 dragoon 숫자가 어느 정도 되면 command를 날려버리는 게 가장
Command 깨면 돼.
오.
아니 본병력이 집중해줘야 되는데.
부담감을 많이 좀 심어주는 그 텐데 앞마당 확보하고 있습니다.
와, 병력 많아! 아니 토스가 이길 것 같은데?
야, 과연 어떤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지.
네, 열두 시
아니 이거 토스가 이기는데?
어떤 결과가?
내가 볼 때?
빨리 파악하고 열두 시를 먼저 빠르게 이제 제거를 하고 난
아, 질 수가 없잖아. 병력이 저렇게 두 부대가 넘는데.
네.
이후에 열한 시 지역 쪽을 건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
아니, 어, 아니, 뭐. <laughs> 아니 본진에 삼 스캔이야.
리콜? 리콜?
<laughs> 와!
와, 테란 병력 없는데요.
와!
네.
와! 자, 이렇게 되면 콩두부?
야, 리콜 이거
와?
예, 이렇게 되면 열한 시 쪽 병력도 놀고 있으면 안 되죠.
어, 뭐야?
예, 이게
와!
왜 이렇게 잘하는데 갑자기
서플이 다 날아가거든요.
됐어요, 잡았어요.
후반에.
네, 여기다 그냥 멀티를 하고 요 지, 이 지역을 요새화하겠다라는 생각을 예, 했어요.
네.
예. 자, 이게 열한 시 쪽 병력이 열두 시를 빠르게 밀어내고 프로토스 앞마당까지 그냥 가버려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열두 시가 예, 열두 시가 거의 이제 보물처럼 숨겨놓은 어쨌든
지금 자원 채취가 안 돼서.
질 수가
네.
그 보물처럼
없는데 상황은?
그렇죠. 여기가 진짜 보물섬이에요.
토스가?
예, 계속 지금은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고 본진에 이제 다수의 내부적인 어떤 피해도 입었기 때문에 생산하는데 차질이 생겼습니다.
그래, 이거 앞마당으로 보내고. 그럼 열두 시 깨져도 앞마당 도망자 또 하면 돼. 도망자, 그래 이거야. 도망자 토스.
자원도 없죠. 자원을 아껴 타임 멈춰서 시를 조금 채취하다가 이십칠 대 전수.
내가, 내가 맨날 강조하는 운영, 토스들의 운영. 바로 이 운영을 남자들도 안 하는데 여자분이 해내네?
네.
좀 이루어지고 있어요.
아, 내가 맨날 강조하는 운영이야 이게.
일꾼도 정리가 되고 있고 가면서.
예.
이게 김택용 선수가 컨디션 좋을 때 나오는 운영이거든요?
쪽 병력을 그렇게 가게 되고 이게 확장도 가져갈 수 없는 조건에서 남아있는 병력이
네.
어, 이 운영을 해버리네.
저 몇 개 정도인데 저
야, 이거
도망자 토스.
병력으로 끝을 내야 되거든요.
예, 끝을 내려면은 결국 어, 프로토스의 열두 시 자원도, 자원도 미리 깼어야 되고 열두 시 자원이 돌아가는 이렇게 돌아가는 거에 대한 파악이 좀 늦었던 것 같아요.
어, 그냥 윤철이도 하지. 윤철이도 하지.
결국은 그러다 보니까 은근 병력 싸움에선 계속 이기는데 본인의 자원줄을 먹는데 좀 이렇게 실패를 했고
그렇죠.
아, 그니까 도망자 토스가 원래 얄밉지.
이 병력 가지고 바꿔주기 싸움하면 못 이겨요.
장하는 입장에선 제일
와, 자원이 많아서
와, 콩두부
와, 끝났다 이거는.
열두 시 확장이 돌아가니까
졌어.
콩두부 오늘 하루 삼 승인데요.
하루 삼승 에이스예요.
<laughs> 이렇게 만약에 예, 승리가 이기면 예, 네,
에결도 콩두부가 나와야 돼요. 뭐 진짜 그런 상황이에요.
도망자 테란 됐다고.
이기게 되면 네.
<laughs>
야, 이거 앞마당
아니, 와, 게임 재밌네?
이게 멀티 센터로 옮겨서 자원을 먹고 있기는 한데 더 이상 유닛을 뽑을 수가 없어요.
아, 너무 애매하게 했어 게임이. 중간에. 아, 좀 애매했어 이거. 약간 그 판단 때려서 그냥 자신있게 공격했으면 이겼는데 좀, 좀 애, 중간에 좀 애매했어.
네, 이 command center 어, 뿐만 아니라 이 팩토리 지역 쪽을 장악을 당했기 때문에
네.
그냥 자신있게 했어야 돼, 자신있게.
변화 자체가 불가능하죠 이제 테란은.
게임할 때.
와,
이병력만 끊어낸다면 테란은 생산 자체가 좀 안 되고.
애매하네요. 정말 묘한 어떤 그 정말
와.
해설자분이 애매하대.
어,
반전에 반전이 이어지는.
<laughs>
예.
네, 이 에이에스엘과는 또 다른 네, 또 그들만의 어떤 그 분위기가
완전 달라요. 왜?
아니 근데 진짜 애매해.
있어요.
아니
예측할 수 없는,
예.
게임이 이게 서로 애매했어.
어떤 결과가 나올지.
네.
진짜 많이 흔들렸었는데 거의 기적과도 같은 어, 역전을 꿈꿨어야 되는데 그걸 실력으로 그냥 만들어 버렸습니다.
게임이 애매한데 뭐 어떡해요. 게임이 애매했는데.
네.
네.
아니 둘 다 잘했는데 그 조금만 판단 그 애공님이 딱 했으면 이거는 이겼지 이 게임은.
돌아가는 아홉 시를 깼다라는 게 일단은 그 어, 분위기를 바꾸는데 큰 역할을 했고 본인의 세 시는 안 깨졌었어요.
네.
예.
넥서스가 살았고 열두 시로 예, 네, 열두 시 넥서스가 돌아가면서 예.
열두 시가 대박이에요.
이건 진짜 열두 시 할 때 상 줘야죠, 결국은.
예. 이거는
예.
네.
오늘 엠브이피는 열두 시입니다.
네.
아니 아무, 아무리 아홉 시를 부셨다 하더라도 분위기상 게임을 직접 하는 아, 저기 콩두부 선수의 입장에서는 기운이 빠질 만도 했어요.
네.
네.
그래도 테란이 이렇게 많을 텐데 이거 어떻게 이기냐.
와.
그 물량을 예, 그 물량을 어떻게 하느냐 이런 고민에 빠져 있을 텐데 서두르지 않고
하지만 그 박한기.
네.
이제
지지.
지지.
자, 이렇게 이번 경기 콩두부가 승리 따내면서 오늘 하루 와일드카드전에서 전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삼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